일 인 공간부터 최대 육 인까지의 인원에 맞춰서 공간 스튜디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여기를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무료라는 건데요. 안녕하세요, 행쇼입니다. 오늘은 서울 이태원동에 위치한 리브앤라이브라는 공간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이 리브앤라이브는 일 인 크리에이터의 창작 활동을 지원하는 케이비국민은행의 컨텐츠 스튜디오인데요. 이 제가 소개해드린 이유는 이곳에는 영상 스튜디오뿐만 아니라 세미나실도 운영을 하고 있어서 해당 공간에서 간단한 네트워킹이나 세미나, 강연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가 이곳에서 창업을 주제로 하는 세미나를 이제 운영을 해보았는데요. 또한 스튜디오 공간 중 하나인 루키 스튜디오에서도 대관을 해서 간단한 촬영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세미나에 참여하신 분들 모두 너무 공간이 좋다고 칭찬을 하셨고, 저도 이 행사를 준비하면서 또 진행을 해보면서 느낀 거는 아, 케이비국민은행에서 정말 좋은 일을 하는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또한 제가 방문했을 때는 행운 글귀를 뽑는 소소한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또 제가 촬영한 루키 스튜디오뿐만 아니라 마스터 스튜디오, 프로 스튜디오, 스타 스튜디오 등 일 인 공간부터 최대 육 인까지의 인원에 맞춰서 공간 스튜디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린 세미나실은 최대 이십 인까지 모일 수 있습니다. 또한 로비 공간도 되게 이쁘게 잘 구성되어 있는데요. 로비에서 커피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고, 또한 여기가 view가 아주 맛집입니다. 루프탑 공간도 조성되어 있는데 현재는 동절기여서 운영을 하지 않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무엇보다 제가 여기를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무료라는 건데요. 네이버에 리브앤라이브 검색하시고 네이버 플레이스에 리브앤라이브를 클릭하시면은 예약을 빠르고 간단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케이비국민은행에서 운영하는 만큼 케이비 스타뱅킹 가입이 필수인데요. 방문하시면은 로비 카운터에서 있는 큐알을 통해서 체크인을 진행을 하시고, 또한 간단한 시설 사용 서약서도 작성을 합니다. 공간을 방문해보면은 느끼시겠지만 공간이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시설도 좋을 뿐만 아니라 위치도 이태원역 삼 번 출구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아주 좋은데요. 이 삼 번 출구에 나오셔서 바로 앞에 있는 건물로 입장을 하시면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칠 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리브앤라이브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리브앤라이브는 매일 열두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일요일에만 열두 시에서 십팔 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현재는 잘 알려지지 않아서 그런지 예약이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닌데요.
매월 이십일일 날 다음 달 예약이 오픈한다고 하니까 어, 예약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간단한 소모임이나 네트워킹 혹은 세미나나 강연 등을 진행하시거나 혹은 촬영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리브앤라이브 공간을 적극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저의 리브앤라이브 방문 리뷰 및 소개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행쇼!